아니요. 사실 이런 시간 없고 지금 빨리 해야 돼요. 죽지 마! 죽지 마! 렌즈, 렌즈, 렌즈.
어디 가는데?
어머머머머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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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짜잔. 어머, 뭐야? 나잖아. 그래, 나지. 나 아니면 누구겠니? 넘버 1. 토너 스킨케어부터. 이거는 뭔지 안 궁금하시죠? 빨리 바를게요. 적당량 짜요. 비벼. 팔도 비비면 마냥. 코에도 얼굴에도 비벼. 막 패. 두들겨 패. 수분 크림. 이것도 안 궁금하시죠? 비벼. 아야! 좀 기울여졌죠? 마치 우리의 정신 마냥. 다음 빠따 뭐겠어요? 바닐라코. 대문짝만하게 적혀있잖아. 이거 나야 설마? 안녕! 21호 로제. 이거 바르면 나도 블랙핑크 로제님? 라고 하면은 돌 날라오겠죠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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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 짜야 돼요. 다 써가거든요. 제가 얼굴도 커서요. 많은 양이 필요하답니다. 뭐 이게 두들겨 패기만 하는 거 아니야 어째? 이쪽 오른쪽 얼굴 여드름이 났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쪽만 보여줄 거예요. 우리 앞으로 보지 말자. 옆으로 보자. 멀리 떨어져요. 부담스러워요. 립밤 바르고 시작해요. 근데 보습 효과는 없는 것 같아요. 뭐야, 이건 뭐가 이렇게. 다음 빠따. Roman Better Than Eyes. 말린 메밀꽃. 유통기한은 2026년 6월 21일까지. 제 생일도 6월 21일이에요. 뻥이에요. 이 가운데 색깔 찍어요. 미끄럼틀 태워. 야, 코가 나해. 컨실러로 다크서클 가릴 거예요. 이거 보이죠? 이게 저한테 맞는 것 같진 않은데 쓸 거예요. 렌즈 빠지겠다 이러다. 어머. 몰라 몰라, 나 급하니까 빨리 할 거야 지금. 이거 2만원 붓 있죠? 동글동글 붓? 제일 밝은 거. 근데 렌즈를 빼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.
아, 근데 이게 실제 보면 렌즈 뺀 게 나아요. 코가 갈수록 낮아지는 기분. 나의 생명, 애교살 그려줄 거예요. 아이브로우로. 웃어 웃어. 세상 모든 남자를 꼬실 수 있다는 눈빛. 죄송해요. 세상 모든 남자를 꼬실 수 없는 허위사실 유포했습니다. 미안합니다. 아이브로우로 조져줬으면 이제 브러쉬로 조집니다. 제일 진한 거 코 찍어 털어요. 산낙지 마냥. 산낙지를 왜 털어? 다음 하이라이터. 어머, 정보를 보여줘 버렸네요 벌써. 그냥 대충 읽으세요. 보이죠? 열면은 내 마음이야. 동글동글. 마치 오징어 땅콩같이, 코코볼같이, 토끼똥같이, 개밥같이. 실제 보면 티가 잘 안 나는데, 아니 실제로가 아니라 영상으로 보면 티가 안 나는데 실제로 보면 나거든요.
이 아이브로우 맞지 이거? 응? 펜슬로 펜슬 재탕할 거예요. 아이라인 그리지 말고 이렇게 이 눈꼬리라 해야 되나? 이 부분을 까맣게 채워줘요. 이렇게 밑에도.
마지막이야. 이게 마지막이야. 지금 몇 시니 근데? Love myself. 비벼요. 보라색이거든요. 아, 정보 안 알려드렸다. 액티드. 자기 하나 취했어. 술 마시면 안 돼요. 마시지 마세요. 여러분 술 마시지 마세요. 방금 거는 장난입니다. 아시죠? 술 마시지 마세요. 다음 나의 최애 립. 페리페라 잉크. 한 바퀴, 두 바퀴. 식초는 세 바퀴, 립은 두 바퀴. 바비가 왜 나오니 비실 꺼냈는데? 완성입니다. 실제 보면 화장은 티가 나는데 여기서 보면 별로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옷 갈아입자, 옷. 뭘 봐? <laughs> 딱 하나만 물어볼게 넌. 아, 망했다. 아, 여기 있네. 들어가! 가자, 세상아. 에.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